차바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 10회 이상 친구들, 10회 이상 친구들 되는 친구들 오늘 피칭하고 롤링을 해볼 거야. 피칭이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쏠 때 이렇게 살짝 잡는 거잖아. 피칭을 경험해도 가만히 있으면 그냥 피칭이 회복된단 말이지. 그건 사실 피칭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러운 이렇게 진자 운동이라고 봐야 되지. 피칭의 종류긴 하지만 시작 직전이라고 봐야 되고, 많이 잡으려면 50%까지는 니들이 실속이 안 걸려. 근데 이렇게는 할 필요가 없어. 니들이 무섭기 때문에. 들어갔을 때 딱 놓으면 확 들어와. 앞이 말리니까. 그럼 무섭단 말이야, 니들이. 기체가 붕괴가 안 되는 게 제일 좋아. 그러니까 놓고 뒤로 갔을 때 이때 싹 놔주면 부드럽게 미끄럼틀 타듯이 싹 나가. 두 번째 롤링. 조종줄을 이용해서 하는 롤링은 안 할 거야. 진자 운동이 시작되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에 바로 체중 이동해 놓는 거야, 이렇게. 이걸 하는 이유도 이제 3차원적으로 기체가 움직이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나?
롤링을 잡을 때는
롤링을 잡을 때는 정상 잡고 가만히 있으면 돼.
앞으로 가요.
비행기 앞으로 보내고
거기 그렇게 그냥 돌아서 저기로 가야겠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내가 말했던 거
놓고
자, 좀 더 아직 기다려. 지금 그래. 다 잡아. 그래.
자, 견제, 견제, 견제.
자, 다시 잡았다가 잡고 있다가 놔. 오케이. 당길 때 조금 과격하게 놓는 게 있으니까 이제 그만 피칭 그만하고.
첫 비행 소감 어떠십니까?
굉장히 떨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스타트원이라는 친구랑 비행을 하는데 저를 잘 받아주면 좋겠네요.
괜찮아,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세게 올려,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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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걸렸나? 그 쓰레기 봉지 없나? 그 봉다리에 쓰레기 다 모으면 되겠네.